영어라는 언어의 설계 기반은 위치입니다. 영어는 위치어입니다. 그럼 처음부터 영어가 위치어였느냐? 아닙니다. 처음에 영어는 독일어와 가장 가까운 서게르만어의 한 방언에 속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굴절어였습니다. 이 굴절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될 건데 아주 엄격한 굴절어였습니다. 실제로 이 언어를 쓰던 사람들은 독일 북부에 살던 부족들이에요. 근데 얘들이 영국을 침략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 살면서 여러 이민족들하고 부딪힙니다. 그리고 다양한 언어의 세례를 받으면서 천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중국어와 가까운 위치어가 된 겁니다. 아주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정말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 영국의 역사, 영어의 역사를 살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영어가 변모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 원래 여기 영국 지역은 켈트족이 살고 있었는데 일 세기 때 로마가 여기를 점령하게 됩니다. 로마가 쓰는 언어가 라틴어죠. 그리고 오 세기가 되면 이제 로마가 완전히 세력이 몰락하면서 로마군이 여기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오 세기 후반이 되면 사백칠십육 년에 로마가 멸망하죠. 이때를 틈타서 여기 독일 북부 지역에 있던
Angles, Jutes, Saxons.
앵글족, 주트족, 색슨족이 바로 여기를 침략하는 겁니다. 이 오 세기 때부터를 고대 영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얘들은 게르만어 계열이죠. 자, 여기 원래 켈트족이 있었고 여기 이제 라틴어가 여기 좀 있었는데 얘들이 빠져나갔고 여기를 이제 침략해서 들어간 겁니다. 이 반도, 자, 이 반도를 앙겔른 반도라 그러는데 앵글족이 살던 이 반도를 앙겔른 반도라고 합니다. 이 앙겔른 반도에 살던 애들이 이 브리타니아를 침략해서 여기 앵글족의 땅을 만들죠. 이 앵글족의 땅을 잉글랜드라고 하고 이 앵글족이 쓰던 언어를 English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앵글족, 주트족, 색슨족은 칠 세기 때 앵글로 색슨 칠왕국을 건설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게르만어 계열이 들어왔으니까 이 언어가 계속 발전했겠죠. 켈트족은 여전히 몰려나, 변방에 몰려나가 있고 라틴어가 있던 곳에 이제 게르만어가 들어온 겁니다. 자, 근데 칠 세기 때, 칠 세기 때 육백육십삼 년에 이제 위트비 회의라는 걸 거쳐서 이 영국이 로마 카톨릭을 받아들입니다. 정식으로. 자, 그러면서 이제 라틴어의 세례가 다시 퍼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라틴어, 교회의 언어죠. 그리고 팔 세기부터 십일 세기까지 온 유럽이 바이킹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영국은 구 세기 말부터 십 세기 초까지 이 덴마크의 이 바이킹들이 막 런던을 다 장악하고 나라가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서 여기 큰 땅을 내주게 돼요. 이 덴마크, 즉 덴마크 사람들이 자기 법에 따라서 다스리는 땅을 이렇게 큰 땅을 내주게 됩니다.
The Viking invasions.
자, 바이킹의 침략에 의해서 이 데인족이 다스리는 땅을 내줄 정도로 예, 이 바이킹이 특세를 해요.
The Danelaw.
자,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공존하면서 살게 되는데 얘들이 쓰던 언어는 스칸디나비아어입니다. 이건 고대 노르웨이 언어입니다. 자, 굉장히 다양한 언어들이 여기 막 뭉쳐져 있죠. 자, 근데 아직도 고대영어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십일 세기입니다. 십일 세기 여기에 이 프랑스 북부 쪽에 이 노르만족들이 프랑크 왕국으로부터 노르망디 공국이라는 이 지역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을 키워나갔다가 여기 윌리엄 대공이라는 애가 여기 영국을 침략합니다. 아, 너네 왕이 죽기 전에 에드워드라는 왕이 있었는데 너네 왕이 죽기 전에 나한테 그때 피난 왔을 때 내가 죽으면 내 땅을 너, 너한테 물려주마 라고 이야기했다 라고 이렇게 <laughs> 생떼를 쓰면서 이 침략을 합니다. 영국을. 그래서 실제로 차지해버려요. 그게 헤이스팅스 전투라는 유명한 전투인데 이걸 통해서 아주 영국을 삼켜버립니다. 근데 정작 이 윌리엄은 별로 영국에 살지도 않아요. 예, 왜냐하면 영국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완전 변방이죠. 그러면서 정말 세련된 그런 상류층의 언어, 행정의 언어, 프랑스어가 들어오는 겁니다. 노르만어와 프랑스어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십일 세기 때부터를 중세 영어라고 합니다.
The Norman Conquest.
자, 이거를 노르만 정복이라고 합니다. 천육십육 년입니다. 이 십일 세기부터를 이제 중세 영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세를 거치면서 어떻게 됐느냐. 상류층과 지배층의 언어는 라틴어와 프랑스어죠. 영어는 거의 죽을 뻔한 겁니다. 거의 죽을 뻔하고 민중들이 겨우겨우 이제 명맥을 이어나가는데 십사 세기 때 Black Death, 흑사병이 돌고 갑자기 노동력이 엄청나게 줄어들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민중의 힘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십오 세기에 천삼백삼십칠 년에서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이어진 백 년이 넘는 전쟁이 끝이 납니다. 그게 백년 전쟁이죠.
The Hundred Years' War.
이 백년 전쟁을 거치면서 영국의 민족주의가 강화됩니다. 영국의 언어, 그러면서 영국의 언어로서 영어가 다시 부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십육 세기
Elizabeth the First.
튜더 왕조의 마지막 군주인 엘리자베스 일 세가 사십오 년 동안이나 즉위를 해서 이 나라를 다스리면서 영국을 엄청난 절대주의의 최고 전성기를 구가하는 굉장히 강력한 나라로 영국을 세우죠. 무적함대를 격파하고. 그리고 이때 셰익스피어가 등장합니다.
William Shakespeare.
자, 이때부터를 현대영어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고대영어, 중세영어, 이 현대영어를 다시 이제 근대 현대로 다시 나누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자, 오 세기 때 고대영어가 시작된다. 그 다음에 프랑스어가 본격적으로 들어온 것이 십일 세기부터다. 이때부터 중세영어다. 라틴어와 프랑스어와 영어의 싸움이 시작된다. 그리고 현대영어 시대는 십육 세기부터 시작된다. 자, 이 시기를 거치면서 영어가 굴절을 버리고 위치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굴절이 뭘까요?
고대 영어는 지금 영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굴절어였습니다. 굴절이 뭐냐? 지금 현대 독일어나 프랑스어나 스페인어를 배워보면 이 굴절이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명사에 남성, 여성 혹은 남성, 여성, 중성의 문법적 성이 있어요. 뭐죠 이게? 예를 들어 사과는 남성입니다. 그래서 앞에 the를 붙일 때도 der를 쓰죠. 만약에 여성 명사 같으면 die를 씁니다. 중성이면 das를 씁니다. 복수면 die를 쓰죠. 뭐죠 이게? 자, 한번 들어볼까요?
Der Apfel, des Apfels, dem Apfel, den Apfel.
오, 듣기만 해도 복잡하죠. 자, a를 붙입니다.
Ein Apfel, eines Apfels, einem Apfel, einen Apfel.
자, 이번엔 복수입니다. the를 붙이겠습니다.
Die Äpfel, der Äpfeln, den Äpfeln, die Äpfeln.
와, 뭐죠 이게? 게다가 더 복잡한 건 방금 우리가 봤듯이 얘가 지금 주어 자리에 쓰이느냐, 그 다음에 소유격으로 쓰이느냐, 누구누구에게의 뜻을 가진 이걸 삼격이라 합니다. 일격, 이격, 삼격, 얘를 사격이라 합니다. 목적으로 쓰이느냐, 여기에 따라서 모양이 다 달라지는 겁니다. 복수도 이렇게 umlaut를 쓰는 경우도 있고 뭐 에를 붙이거나 이런 형태를 붙입니다. 다릅니다. 이야, 이거 진짜. 그다음 얘를 왜 붙이죠? 그 다음 여기는 얘 소유격인데 여기는 s를 왜 안 붙이죠? 야, 너무 복잡하죠. 이게 남성, 여성, 중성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약과입니다. 만약 이 앞에 형용사까지 붙으면 영어는 이거 하나뿐이죠. 다 달라집니다. 끝이 끝이 이렇게 다 달라집니다. 형용사조차도 이것도 남성, 여성, 중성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너무 복잡하죠. 동사, 조동사 변화 엄청납니다. 현재, 과거가 강변화, 약변화로 나뉘고 진짜 복잡합니다. 예, 옛날 영어 이랬어요. 자, 근데 그 흔적을 아직도 영어에서 조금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조금. 어릴 때 이제 영어 배울 때 제일 어려웠던 게 인칭 대명사죠. 인칭 대명사가 왜 복잡했죠? 여기 굴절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 단수냐, 셀 수 없는 명사냐 달라지죠. 복수명사 달라지죠. 자, 형태가 다 다르죠. 그 다음에 나하고 관계 있느냐, 너하고 관계 있느냐, 나 너와 관계 없느냐, 형태가 다 다르죠. 그 다음에 동사 앞에 쓰이면 이 형태를 따르죠. 동사 뒤나 전치사 뒤에 쓰이면 이 형태를 따르죠. 소유격으로 쓰이면 이 형태를 따르죠. 형태가 다 다르죠. 이게 바로 굴절의 흔적입니다. 그러니까 인칭 대명사가 우리가 어려, 우리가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 이 굴절의 흔적이 좀 남아있는 유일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동사도 정말 영어는 단순화됐죠. 예, 단순화됐죠. 근데 비동사는 왜 까다롭죠? 예, 아직도 이런 굴절이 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I am. You are.
자, 이인칭이나 복수일 때는 are를 쓰죠.
We are.
삼인칭 단수는
You are. They are. He is. She is. It is.
이렇게 구분하죠. 그러니까 이 비동사가 옛날 굴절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웠던 거예요.
다른 동사는 진짜 간단하죠. 자, 이런 식의 이 복잡한 굴절, 이걸 우리가 만약에 지금도 배워야 된다면 오, 영어 너무 힘들 겁니다. 근데 영어는 이 모든 굴절이 사라지고 거의 대부분이 사라지고 그 대신 위치를 선택하게 됩니다. 전혀 다른 변화를 꾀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우리가 굴절에 대해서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볍게 이 각주에 붙어있는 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굴절이라는 건 뭐냐? 명사나 대명사에 옛날에 남성, 여성, 중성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단수, 복수가 있죠. 그 다음에 동사 앞에 쓰이면 일격, 뭐, 예, 소유격으로 쓰면 이격, 누구누구에게면 삼격, 사격, 이게, 이게 목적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칭, 일 인칭이냐, 나냐, 너냐, 나너 아니냐, 여기에 따라서 이 명사나 대명사의 성, 수, 격, 인칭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는 겁니다. 형태가 달라지는 겁니다. 형용사의 비교, 비교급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동사에 결합하는 시제, 완료, 진행, 법, 어떤 사실을 나타내려고 하는 말투 표시, 생각을 나타내는 말투 표시, 명령을 내리려고 하는 말투 표시, 이 말투 표시를 서법이라고 합니다. 이런 문법적 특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명사, 대명사, 형용사, 동사 뒤를 꺾어버리는 겁니다. 이 형태를 바꾸는 걸 굴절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 단어의 일부, 예, 단어의 일부를 변형하거나 접사를 붙여서 이제 말을 덧붙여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명사, 대명사, 형용사의 굴절을 흔히 곡용이라고 부르고 동사의 굴절은 활용이라고 부릅니다. 자, 알 필요 없습니다. 근데 가볍게, 아, 이 영어는 이제 굴절을 다 버렸구나. 이런 복잡한 굴절을 거의 다 버린 언어구나. 예, 거의 다 버린 언어입니다. 근데 왜 버리게 됐을까요?